메디케어에서 본인이 부담해야 하는 약값, 즉 도넛 홀의 비용 등 내년도 메디케어의 변화되는 항목과 개인이 신경 써야 할 부분을 김경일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65세 이상이나 장애인은 연방정부의 메디케어 의료 혜택 대상자입니다. 메디케어 A와 B 그리고 D는 개인이 부담하는 보험료와 deductible, copay가 있습니다. 내년 메디케어 혜택의 변경사항으로 해마다 오르던 파트 B의 개인 부담금이 월 104달러 90센트, deductible은 연 147달러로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동결됐고 처음 병원 방문 시 deductible과 copay 부담금 중에서 유방암 등 정기검진 대상자가 되면 치료기간 병원 방문 시 copay 20달러를 지불하지 않아도 됩니다. 파트 A는 월 426달러 내던 개인 부담금이 407달러로 낮아졌지만 deductible은 1216달러에서 1260달러로 인상됐습니다. 민족학교는 파트 A 보험료는 10년 이상 일하며 세금 보고를 기준으로 환산한 크레딧 점수 40점 이상자나 저소득층으로 메디컬 혜택 대상자는 보험료를 지불하지 않아도 됩니다. 만약 파트 A 보험료를 내야 하기 때문에 부담된다면 65세 이상의 경우 커버드 캘리포니아 가입 대상이 아니지만 가입할 수 있다고 합니다. 파트 D는 도넛 홀, 즉 본인이 부담해야 하는 약값의 본인 부담 비용은 2020년까지 해마다 낮아집니다.
그전에는 2010년까지는 95%였는데 2015년 같은 경우는 브랜드 약값의 45%, generic 약값의 65%를 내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2014년에는 브랜드 약값이 47.5%를 내셨고 그리고 generic이 72%를 내셨는데 그거보다 조금 이제 덜 내시는 거죠. 이렇게 조금씩 덜 내시게 되는 거예요. 계속해서.
일반적으로 메디케어가 병원 기록과 처방약 등 자료를 보관하지만 수혜자들은 3개월에 한 번씩 오는 우편물을 잘 확인해야 합니다.
내가 정확하게 얼만큼 하셨는지 모르잖아요. 근데 이게 메디케어에서 3개월에 한 번씩 이걸 보내드리거든요. CMS에서. 거기에서 내가 진료받지 않은 거, 먹지 않은 약이 청구가 됐을 경우에는 CMS에 잘못됐다라고 보고하실 수가 있습니다.
메디케어의 개인 부담금이 낮아지는 부분은 지난 2010년 Affordable Care Act가 통과되면서 2014년부터 개인 부담금은 조금씩 줄어들고 있습니다.
Tax 더 내셔야 된다고.
la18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
그 generic 약 드시면 드시라고.